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bnrnrnb 이피 음반으로 처음 인사를 드리는 bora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대 없는 아침은 두려움의 시
예, 어, bnrnrnb라는 제 앨범 제목인데요. 그게 뜻이 뭐냐면, 어, 비엔알, 음, 비엔알이 보라의 약자입니다. B 그리고 R, 보라. 또 B N R N 알앤비잖아요. 그 다음에 N, 알앤비는 말 그대로 알엔비. 그래서 보라와 알앤비라는 뜻인데요. 정말 알앤비를 제가 좋아하는데 이번 앨범에 뭐 여러분 딱 들었을 때 굉장히 대중적이면서도 편안하면서도 또 알앤비이고 제가 알앤비를 사랑하고 그래서 보라와 알엔비 해서 bnrnrnb 이렇게 앨범 제목은 예, 정했습니다. 그런 음악을 좋아한 거는 제가 중학교 때 처음 일 학년 때인지 이 학년 때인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시스터 액트라고 네, 그 영화에서 로린 힐이라는 아시죠? 흑인 그, 그 가수가 그래서 노래를 뭐 부르는데 그걸 보고서 어, 너무 멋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때부터 로린 힐을 굉장히 좋아하면서 음, 그들만의 음악을 이제 노래를 많이 따라 부르고 뭐 춤도 연습하고 저는 그 시스터 액트 나오는 춤도 연습했었거든요, 그때. 그러면서 흑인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Vibe With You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이제 예전에 제가 처음 비씨알에서 불렀던 노래, 그게 이제 BCR 성과를 이번에 송 버전으로 바꾸면서 Vibe With You로 바꿨는데요. 그 노래를 제가 처음 녹음한 게 벌써 한 일 년 반인가 이 년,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노래 연습을 하면서 아무래도 목소리도 변하고 이제 느낌도 좀 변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시 녹음을 해야 되는데 <laughs> 녹음을 하는데 그때 그 목소리가 훨씬 더 신선한 거예요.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그런 느낌도 다시 필도 잘 안 나고 그래서 제 노래를 제가 다시 연습했던 그런 에피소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필을 다시 내려고 무지하게 애를 썼는데 참, 예, 굉장히 황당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음반이 그 언더에서 나오는 앨범이기 때문에 스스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스스로 해야 했던 것 중에 좀 곤욕스러웠던 게 제가 이번에 이제 그 자켓을 찍는데 그 의상이나 뭐 액세서리나 화장 같은 걸 제가 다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자켓 사진이니까 좀 특이하고 멋있는 걸 해야 될 텐데 그래서 굉장히 고민하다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컨택을 하러 돌아다녔어요. 동대문, 뭐 이대, 뭐 어디 다 돌아다녔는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 저한테 굉장히 보람 있는 작업이고요. 일단은 뭐 제가 하고 싶은 그 스타일대로 많이 했기 때문에 나중에 후세에도 뭐 이런 작업들이 저한테는 뭐 십 집 낸 가수가 된, 뭐 굉장히 오래된 가수가 됐을 때도 저는 그런 후배들한테 해줄 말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어, 이 언니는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어렵게 뭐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보람 있고 저한테는 많이 배울 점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노래, 그 노래가 제가 그 중학교 때 인어공주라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Wouldn't you think I'm the girl, the girl who has everything? Look at this true treasures untold. How many wonders can one cabin hold? Looking around here you think, sure. 여기까지. 네. 아, 참 쑥스럽구나. 그대 없는 아침은 두려움의 시, 한 줄 한 줄 써내려가는 눈물의 편지. 태양 없는 오늘 아침은 어둠의 빛, 음, 내 잘못인데. 여기까지. 그 다음은 너무 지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무대에서 보여드릴게요.
예. Yo! Wow!
어렸을 때부터 워낙 음악을 좋아했고 중학교 때는 합창단을 했었고요. 그것 때문에 뭐 이제 필리핀 가서 공연도 하고 처음 해외에 나갔던 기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초에 노래를 언제 좋아했는지 굉장히 궁금해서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옛날에 물어봤는데 제가 세 살 때인가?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누워, 이렇게 누워있으면, 이렇게 머리 예쁘게 만들어주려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음악을 저쪽에서 들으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고개를 막 돌리는데 음악 나오는 쪽으로. 그래갖고 하도 그게 신기해서 엄마 아빠가 저쪽에 음악을 틀면 또 이쪽으로 고개를 막 그랬었나 봐요. <coughs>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우, 어우, 느낌 죽는다. 어, 짱이다, 진짜.
어, 음악, 음반은 정말 내일까지 제 꿈이 거의 이제 실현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벌써 실현했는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뭐 항상 마음속에 그, 그렇죠. 뭐 꿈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그 꿈을 이루어진다라는 뭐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유월에 이피 앨범을 어, 발매를 앞두고 있는 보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항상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마음이 가는 쪽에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삼, 사 년 됐을 거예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우연히 많이 알게 되면서, 예, 그러면서 언더에도 발을 들여놨고.
그래 그대와의 사랑을 위해.
아, 이제 앞으로 활동은 일단은 제 이 앨범 자체가 저한테는 처음이자 마지막, 어, 그러니까는 어떤 제가 생각하는 정말 제 느낌과 제 애정, 그리고 정말 제 생각을 제일 많이 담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담은, 음, 제가 원하는 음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해요. 일단은 뭐 음악이나 그리고 내가 노래 부른 뭐 그런 스타일이나 그리고 코디부터 모든 것들이 굉장히 음, 제 머릿속에서 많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음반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한테 주어지는 활동은 뭐든지 다 열심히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좀 더 무대에서 파워풀하고 멋있는 네, 보라가 되기 위해서 연습도 더 많이 하고 여러분들께 정말 멋있는 모습 그리고 알엔비 가수 보라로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예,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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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와 나 사랑은 내가 된다. 그대는 시간이 멈춰주길 바라는 거지. 내게서 당신을 빼앗아가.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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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fly high, say fly high, say 보라, say B C R, say B C R, say 보라짱, say 보라짱.
Fly high, fly high, 보라, B C R,
감사합니다.